아합이 이 모든 말씀을 들을 때에 그의 옷을 찢고 굵은 베로 몸을 동이고 금식하고 굵은 베에 누우며 또 풀이 죽어 다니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합이 내 앞에서 겸비함을 네가 보느냐? 그가 내 앞에서 겸비함으로 내가 재앙을 저의 시대에는 내리지 아니하고 그 아들의 시대에야 그의 집에 재앙을 내리리라 하셨더라. 아멘. 나봇이 거래를 거절했을 때 아합 왕은 근심하고 답답하여 돌아와서 침상에 누워서 얼굴을 돌리고 식사도 하지 않았습니다. 원어를 찾아보니까 아합 왕이 근심했다라는 것은 기분이 아주 나쁜 상태였고요. 또 답답해했다라는 것은 화난 상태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 여기서 좀 더 재밌는 것은 그가 화를 주체하지 못해서 침상에 누워서 얼굴을 돌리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마치 철없는 아이가 삐져 있는 것 같습니다. 한 나라를 다스리는 왕이 이렇게 사소한 감정을 다스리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 못났다라는 표현을 하게 됩니다. 그러고 보면 아합 왕의 이런 유치함과 무능함 때문에 이세벨이 나설 수밖에 없었던 것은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결국 이세벨이 나섰습니다. 계략을 꾸며서 나봇을 죽입니다. 이후에 나봇이 돌에 맞아 죽었다는 결과 보고를 들은 이세벨은 아합 왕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15절을 보시면 일어나, 이제 그만 일어나서 그 이스라엘 사람 나봇이 돈으로 바꾸어 주기를 싫어하던 포도원을 차지하소서. 나봇이 죽었나이다. 그랜드 성경을 한번 찾아보니까 대역죄로 처형된 사람의 재물은 모두 왕의 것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신성 모독죄를 뒤집어 씌워서 나봇을 죽였던 것입니다. 아합 왕은 이제 어떻게 합니까? 21장 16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봇이 죽었다 함을 듣고 일어나, 이제 침상에서 나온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러 그리로 내려갔더라. 마트 바닥에 어린아이가 엄마를 막 조르고 있습니다. 엄마 저거 사줘, 사줘. 완전히 생떼를 부리고 있는 아들에게 그 장난감 하나를 쥐어주면 발딱 일어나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이 연상이 되었습니다. 아합은 자리를 털고 일어나 나봇의 포도원을 이제 차지하러 가는 거죠. 그런데 거기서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를 만나게 됩니다. 엘리야는 아합 왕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네가 죽이고 또 빼앗았느냐? 개들이 나봇의 피를 핥은 곳에서 너의 피도 핥으리라. 내가 재앙을 내려 내게 속한 남자들을 다 쓸어버릴 것이다. 개들이 이스라엘 성읍 곁에서 이세벨을 먹을 것이다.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었습니다. 이 음성을 들은 아합 왕은 이전과는 좀 다른 행동을 합니다. 그는 옷을 찢고 굵은 베로 몸을 동였습니다. 전통적으로 이것은 옷을 찢는 것은 슬픔을 표현하는 것이고 굵은 베옷을 입는 것은 자기의 잘못을 인정하고 회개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아합 왕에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전에 이세벨의 말을 들을 때는 탐욕에 차서 탐욕을 채우기 위해서 포도원으로 곧장 달려갔는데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의 자리로 나아간 것입니다. 전에는 삐져서 밥을 안 먹었는데 이제는 회개를 위해서 금식합니다. 굵은 베옷을 입고 그 입은 채로 누웠고 일어나 거닐 때도 슬픈 표정으로 힘없이 거닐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이런 아합 왕의 변화보다 사실은 하나님의 반응입니다. 하나님께서 다급하게 엘리야를 찾으십니다. 29절을 보시면 아합이 내 앞에서 겸비함을 네가 보느냐? 그가 내 앞에서 겸비함으로 내가 재앙을 저의 시대에는 내리지 아니하고 그 아들의 시대에야 그의 집에 재앙을 내리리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엘리야를 통해서 무섭게 말씀하셨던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런데 아합의 그 조그만 변화를 보시고 하나님께서 너무 기쁘신 거예요. 그때 당대에는 재앙을 내리지 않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완전히 다른 톤으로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아합이 변화가 되었나요? 그 다음 장 22장을 보면 아합 왕이 그렇게 큰 변화를 일으켜내지는 못했습니다. 여전히 그의 죄상들이 다 드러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아합 왕이 그 회개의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모르셨을까요? 하나님은 알고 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아합의 결단과 회개를 기뻐하셨다는 겁니다. 우리가 무엇을 깨달아야 할까요? 하나님께서 아합 왕의 결단과 작은 변화들도 크게 보신 것처럼 우리의 빈약한 회개도 크게 보신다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여전히 연약하고 회개의 열매를 맺지 못하고 있다 할지라도 그 순간 우리의 진심이 담긴 회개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죄를 짓고 회개하는 것을 반복하다 보면 어느 순간 이런 생각을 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이게 다 무슨 소용인가? 회개를 하면 삶이 변화되어야 하는데 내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면 변화가 없어요. 근데 또 회개를 해야 하나? 차라리 안 하고 말지.
회개가 필요 없다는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런 생각을 하는 우리에게 본문은 말씀하십니다. 회개해라. 왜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니까요. 아합왕을 알고 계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모르시겠습니까? 알고 계십니다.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거룩을 이룰 수 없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너무나 정확하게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이것은 우리로 하여금 보혈의 은혜로, 성령 충만의 은혜로 이끌어 주셔서 거룩을 이루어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제 딸아이는 딸이 하나 있습니다. 제 딸아이는 시험 기간이 되면 바쁘다는 핑계로 공부했던 것을 책상 한켠에 쌓아둡니다. 문제집도 쌓아두고 프린터물도 쌓아두고, 그럼 어느 순간 되면 여기가 왕창 이렇게 쌓여서 공부할 공간이 줄어들기도 하고, 옆에서 보기에 답답해서 좀 정리하고 공부해라 라고 말하지만 잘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답답한 저희는 좀 정리를 해줍니다. 그러면 이 아이는 늘 이렇게 말합니다. 고마워요. 다음엔 정리 잘할게요. 그때 놀라운 일이 하나 일어납니다. 저는 이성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아이가 다음에도 여기에 쌓아둘 것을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아이의 말을 100% 믿습니다. 상반됩니다. 저의 어린 시절을 돌아봐도 저는 많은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그리고 어머니 앞에서 숱하게 약속했습니다. 어머니 다음엔 잘할게요. 그런데 저는 다음에도 잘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어머니는 늘 믿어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독생자를 아낌없이 주시고 십자가를 지게 하시고 성령 하나님으로 함께 하시는 삼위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대하실까요? 우리의 회개가 아직 완전한 열매를 맺지 못하는 회개라 할지라도, 우리의 회개가 아직 빈약한 회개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작은 결단과 회개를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작은 결단들과 회개를 통해 보혈의 능력을 힘입고 성령 충만한 신앙생활을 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